자, 막판에 민수아 씨가 사랑의 총알을 마구마구 날려댔습니다. 아, 우리 민수아 씨 진정하세요. <laughs> 방송 사고 나는 줄 알았어요.
아우, 갑자기 up돼갖고 완전히.
<laughs> 아, 가끔가다 제가 여기에 말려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라이브가 아닌 게 아쉬워요, 나. 아우.
이렇게 우리 민수아 씨의 흥을 올려주신 우리 유치님들 한번 소개 쫙 드리고 갈까요?
네. 네.
제일 먼저 우리 두매산골님이 함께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닌자맨님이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민자매
음악산책 아로마님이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수 전영민TV의 다리니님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장재철 밀당 달맞이꽃 장재철 가수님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이디님이 또 함께 와주셨는데 또 은정 가수님 응원 와주신 것 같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비 오는 일요일님이 또 함께 해주시고
네.
와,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영봉 가수님이 뻥 뚫어로 또 들어와 주셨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최호정, 우리 정세윤 가요TV를 달고 와주신 최호정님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느지마하키 우리 정진숙 가수님이 들어와 주셨어요.
네. 아유, 와우.
와, 반가워요.
<laughs>
사랑해요.
그리고 아까 신청곡을 주신 철원의 이상원님 함께 해주시고
아우, 감사합니다.
아,
계시고요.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제가 빠진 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2주 동안 우리 정진숙 가수님과 이은정 가수님이 함께 해주셨는데 이제 인사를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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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누구, 우리 전진숙 가수님부터 할까요?
어느 분부터 먼저 하실까요?
아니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자,
<laughs>
아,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정진숙 가수님이 먼저 해보실까요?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자주 뵙게 되니까 더더욱 행복하네요. 앞으로 저희 추억의 음악다방 관악 FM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정진숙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살티댁 다시 시작하는 거야. 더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야.
감사합니다. 자, 살티댁 사연 있는 노래고요.
네. 그렇죠.
다시
시작하는 거야.
시작하는 거야.
화이팅!
저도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여기서 잠깐
<laughs>
그러게요.
걸려갖고 <laughs> 말이 꼬입니다.
<laughs> 네.
다시 시작하는 거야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이은정 가수님도 예, 관악 FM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진행하시는 두 분의 목소리가 너무 편안해서 네, 두 시간이 너무 또 이렇게 잘 편안하게 흘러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노래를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제 노래 또 이렇게 틀어주시고 이렇게 홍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만나 뵙겠습니다.
야, 이렇게
아, 배려가.
와.
아,
멘트도 잘하시고 재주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맨날 쫄았는데.
미인에다가 그러니까
아니, 배려가 엄청 깊어.
배려도
아,
아, 사랑해.
깊으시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미녀십니다.
맞아.
네.
거기다가
노래도 잘해.
젊어요.
싱어송라이터예요. 작사 작곡도 잘하시지.
그렇죠.
음,
야, 노래는 뭐 기본으로 담고 가고 있습니다.
작사, 작곡까지.
네.
예, 청취자 여러분들 정진숙 가수님과 이은정 가수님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살짝 꼽사리를 낀다면 우리 민수아와 신유란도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